다시 해가 떴어요. 오늘 아침에도 눈발이 날려서 산과 강은 하얗게 물들었지만 내리쬐는 태양이 조금씩 녹이고 있어요. 오늘은 최근 만난 새끼 강아지들 핑크 레드네 가볼 생각입니다. 영하의 기온에 아기들이 잘 지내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핑크레드 또 옷을 벗고 있네. 핑크레드 잠깐만 있어봐봐. 핑크레드 잠깐만. 핑크레드는 집 안에다가, 이 안에다가 볏짚하고 이불 깔아주고 볏짚 깔아주고 요거 비닐 요 앞에다가 설치해주고 갈게요. 옷을 다 벗어버렸구나 완전히.
핑크레드가 옷이 불편했는지 벗어버렸어요.
괜찮아 괜찮아.
둘 다 겁이 많은 아기 강아지예요.
이불 깔아줬어요. 무서워가지고 도망간 레드. 핑크.
혹시나 해서 옷을 다시 입혀봤는데 불편한 게 많네요. 옷은 벗겨주었고 차가워진 밥을 먹고 있길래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주었어요. 처음엔 탐색만 하다가 맛을 좀 보더니 맛있었는지 둘 다 잘 먹기 시작했어요. 비닐에 있는 걸 조금씩 주다가 완전히 빼서 잘라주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신없이 먹는 핑크와 레드. 이 친구들이 먹는 소리가 무척 맛있게 들리긴 하는데 제 거친 숨소리도 같이 들려서 음소거했어요. 영상 빨리 돌린 거 아니고요. 엄청 빨리 순식간에 다 먹었어요. 물이 꽝꽝 얼어 있으니 그릇을 헹궈서 물을 좀 줘야겠어요. 핑크가 관심을 보이네요. 일단 가지고 있는 생수 500ml를 부어주었어요. 물 마셔, 친구들아. 모든 것이 신기한 핑크. 배고픈 핑크레드에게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더 주었어요. 역시나 덩치 큰 레드가 더 잘 먹네요. 잘 먹어서 덩치가 큰가 봐요.
그건 쓰레기고 이걸 먹어 이거. 아! 아파. 손을 막 꽉 깨물었어요. 어우, 손을 꽉 깨물어. 이 이빨이 어휴, 배고파가지고.
밥을 준 게 그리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날이 추우니까 금방 차가워진 것 같아요.
내가 그 맛있는 고깃국을, 고기 영양식을 끓여갖고 와야겠어요. 일단 먹고 있어봐. 물하고 같이 입혀줄 거예요. 이 옷을 입혀주고 팔이 불편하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 칼집을 내가지고 요 안으로 말아주니까 좀 그나마 나아요. 예, 그 바람을 그나마 좀 막아주려고.
옷 입혀줬어요. 그래서 자, 레드. 이름은 핑크지만 조끼를 입으니까 훨씬 낫네요.
처음 입혀준 옷보다 훨씬 활동적이고 덜 불편해 보였어요.
더 잘 어울려. 레드 엄청 잘 어울려. 우와, 엄청 잘 어울려. 핑크 레드 무지하게 잘 어울려. 우와, 핑크 레드. 여기 전체 바닥에 이불 깔아주고 볏짚을 충분히 깔아줬어요. 그리고 옷을 바꿔줬어요. 옷을 다 벗어버렸더라고요. 팔이 불편해서. 그래서 조끼로 바꿔주니까 엄청 잘 어울려. 핑크레드. 이름은 그대로 핑크레드.
흙바닥에서 유일하게 보온 역할을 해주던 종이 박스. 박스에 관심을 보이는 레드.
박스는 얘네들 이제 장난감. 박스는 너네 그냥 장난감이다 이제. 너네 보온이 아니라 장난감. 비닐 임시로 이건 달아줬고, 제가 드릴을 사가지고 드릴로 여기 새로 해줘야겠어요. 이건 그냥 임시 문입니다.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단 조금이나마 낫겠다 싶었어요.
핑크야 레드야. 아이고, 한결 낫네. 우와, 그레이. 이제 그레이 블루가 됐네. 아, 그래, 이름 바꾸자. 그레이 블루로. 그레이 블루. 큰 애가 블루, 회색 옷 입은 애가 그레이. 갈게, 그레이 블루. 새 집에 적응하고 있어요. 볏짚과 이불 깔으니까 냄새가 다르니까. 안녕, 다음에 보자, 그레이 블루. 하하, 겁나 경계심. 하하하, 하하, 고맙다고 핥아줘요. 그레이, 고맙다고 핥아줘. 블루, 고맙다고 핥아줘요. 그레이 블루, 신났어요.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 하하, 신났어. 놀아라. 배달하러 갈게. 안녕. 하하하하. 물을 하고 어린 강아지들 먹는 사료거든요. 그레이, 레드, 그레이, 블루. 안녕, 다음에 보자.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레이가 밥을 맛있게 먹고 있어. 추우면 집 안으로 들어가. 그레이. 하하하. 밥 먹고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녕. 그레이 블루 안녕. 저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틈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왔다 갔다. 완전히 덮으면 무서워하니까.